구루님들 namaste. 옛 인도 속담에 아쉬탕가를 하면 피똥 싸고 하타를 하면 나는 가끔 눈물을 흘린다 라는 말이 있듯이 아쉬탕가뿐만 아니라 하타 또한 몸의 유연성이 부족하거나 성격이 급한 사람들에게 혹은 남자들에게도 상당히 힘든 요가인데요. 오늘은 하타를 하면서 함께 조금 더 파이팅 해보고자 하타를 하면서 겪는 다양한 눈물 나는 순간들을 정리해보았습니다. 보통 하타를 하면 처음 자세로 호흡부터 하게 되는데 기본 앉은 자세나 번개 자세에서 호흡을 하거나 특히 자주 영웅 자세에서 호흡을 한다. 스타트 자세이기도 하고 다들 하길래 따라하기는 하는데 5초만 지나도 와, 하타 시작이구나 하면서 엉덩이가 뜨면 허리를 못 펴겠고 엉덩이가 붙으면 무릎이 아프고 머릿속은 그만할까 버틸까 무한 고민에 빠진다. 호흡 자세인데 호흡은 사라져버렸고 내 영혼도 사라질 지경이다. 이럴 땐 과감하게 번개 자세로 변경하여 멘탈을 붙잡거나 큰맘 먹고 버티겠다면 담요를 엉덩이에 깔고 조금만 더 버텨보자. 자세가 끝나면 무릎이 안 펴져서 탈골된 것 아닌가 하겠지만 언제까지 무릎춤을 추게 할 거야. 탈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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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탈골. 술게임 BGM을 생각하며 최대한 빨리 다음 자세로 움직이는 것이 덜 아플 것이다. 고통회복은 스피드. 처음부터 찔끔 흘린 눈물은 닦고 뱀 자세, 정굴 자세 등 그나마 몇 번 해본 자세들은 어찌어찌 하고 있는데 앉아서 상체를 측면으로 기울이는 자세를 한다. 오른쪽으로 한번, 왼쪽으로 한번. 거기까지는 괜찮았는데 양쪽 다리를 양옆으로 넓게 벌리고 상체를 앞쪽으로 숙이라고 한다. 상체를 숙이는 것은 둘째치고 상체를 세울 수도 없다. 어? 다음 자세로 양쪽 다리를 안으로 모아 양발을 합장해서 상체를 숙이라고 하는데 아? 똑같다. 하하하. 근데 문제는 때론 옆으로만 하는 것이 아니라 앞으로도 찢어야 한다는 것이다. 응? 참나. 내 다리가 찢어진다는 것은 지금까지 쌓아온 내 뻣뻣함의 이력서를 찢어야 하는 일이기에 정말 오랜 시간이 걸릴 것이다. 이럴 땐 조금이라도 그 시간을 단축시키기 위해 도구의 도움을 받거나 인간의 도움을 받자. 화이팅! 도움을 못 받는 상황이라면 허리라도 우선 피는 것에 집중하고 호흡 친구를 불러보자. 아쉬탕가에서 육두문자를 부르는 선다리 들기 자세가 있다면 하타에는 낙타 자세가 있다. 처음에는 무릎을 꿇고 서서 엉덩이에 손을 얹고 후굴을 하라고 한다. 두 번째는 목과 함께 후굴, 세 번째는 발 뒤꿈치에 손을 얹고 후굴, 네 번째는 허벅지에 손을 얹고 후굴, 다섯 번째는 손을 떼고 후굴, 여섯 번째는 비둘기 자세. 응? 낙타 자세에서 비둘기 자세까지 왔다. 가쁜 비둘기? 역시나 전체 시퀀스를 예상하지 못한다면 하다보면 몸이 힘들어서 혹은 마음이 힘들어서 열받을 수 있는 동작이니 다음부턴 이 과정을 꼭 기억하자. 평화의 시간. 하타에서도 피니싱 동작으로 머리서기, 후굴, 어깨서기 등 고난이도 자세를 한다. 아쉬탕가를 병행하다 보니 되는 동작들도 있어서 따라가고 있는데 또 다른 문제에 봉착한다. 하타는 천천히 또 깊이 하는 요가라는 것. 시간과의 싸움이 새롭게 시작된다. 요가의 매력은 정말 끝이 없다. 요가 할 수 있을 만큼 하면 됩니다. 오늘도 요가합시다.